안녕하세요. 자, 오 단전 백으로 시작했습니다. <clears throat> 눈목자를, 이 간격은 그렇게 흑이 좋은 간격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일반 가니까 이상하지 않나? 오, 상대분 굉장히 빨리 둡니다. <laughs> 거의 뭐 노타임 수준이죠, 이 정도면. 바둑에서 생각은 사치다, 뭐 그런 거를 몸소 보여주는 예시가 아닐까 싶고요. 일단은 큰 자리, 상변이 있고 좌변이 있죠. 저는 자, 상변 쪽으로 가서 뭐 어떤 자리도 괜찮을 것 같아요. 비구침을 했으니까 저도 좌변 쪽으로. 자, 굳이 막아줄 필요 없겠죠. 지금은 이 좌변 쪽에 집을 만드는 게 좌상일 때 모양을 키워가는 게 조금 더 좋아 보이니까 일단 뭐 이런 걸 한 칸 뛸 수도 있고 한 칸 뛰어서 모양을 잡을 수도 있는 거죠. 해볼까요? 에이. 그렇죠. 생각을 하고 붙이는 건지 감각적으로 붙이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붙이면 저쳐라. 빠질 수도 있고 이을 수도 있고 일장일단이 있죠. 근데 지금은 저는 꽉 이어서 두겠습니다. 꽉 이어서 두는 이유는 이제 이 돌이 빠져져 있으면 날일자를 갔을 때 다음에 이런 거 붙이는 게 또 활용 수단이잖아요. 그래서 아예 집으로는 조금 손해지만 활용을 피하겠다, 그런 뜻이고, 근거 박탈. <clears throat> 아픈 자리죠. 어, 일단 대마 한번 잡으러 갈까? 대마는 아닌데 두다 보면 대마가 될 수도 있죠. 요정 김상 어? 뭐야 그게? 이런 게 진정한 사석작전 아닐까요? 되도 않는 진정한 사석작전. 거의 죽을 것 같은데 진짜? 이으면 이렇게 딱 씌워서. 뭐야 뭐야 이게. 님은 가셨습니다. 요 귀에 뭐 맛이 좀 있, 있나 이게? 뭐 당장 이쪽 안 받아도 될 것 같죠? 다 빠져서. <clears throat> 뭐 젖히면은 이거 나오, 나오면 되고, 뭐 빠져서 초속기의 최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초속, 아, 안 받아도 되겠는데. 일단 근데 여기 막고 이렇게 막으면 뭔가 귀 쪽하고 연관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 이 구체로 그냥 되게 얄밉게 그냥 넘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맞고 단수 칠 때 맞고 치중 갈 때 맞고 둘 때 뭐 이런 데 치중 올 수도 있죠. 그래서 아예 넘어가서 그런 거 아예 다 방지하는 겁니다. 될 것 같지가 않죠, 이쪽 형태는. <clears throat> 이게 뭐, 뭐, 뭘 노리고 있네, 이쪽을. 아, 그렇다면은 일단 호구 치고 나갑니다. 어, 하나, 하나 찔러. 요렇게 나가야죠. 같이 타고 나가서 같이 타고 나가고 이로 간다. 아, 진짜 생각 단 일 초도 안 하네. 어떻게 하면 이렇게 안 할 수가 있지? 진짜 완전 완전 초감각파라고 생각하네요, 이분은. 참교육을 해줘야지.
사활이 뭐 걸리나? 잘 안 걸릴 것 같은데 일단은 요거 하나 싹 들여다봐 볼게요. 악수니까. 이 악수 받아 먹으려고 이제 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상전 들어올 수 있겠는데? 근데 빨리 두는데 은근하네. 이렇게 빨리 두는데 나름 이 승부호흡이 대단하신 분이에요. 이 네 점 잡혀 있으니까 뭐 걱정은 없잖아요. 쭉 <clears throat> 쭉쭉 밀어. 쭉쭉 밀어. 아, 이건 이제 그냥 포기하는 겁니까? 이쪽 연관 없이? 정리해놔야죠, 이쪽은. 어. 아, 빨리 두는데 진짜 이게 참 미안해. 나와 끊을 순 없죠. 꼭 끊는 수가 있으니까. 좀 악수긴 한데. 그렇지. <clears throat> 맞고. 에? 아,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아니, 그거는 진짜 너무하잖아. 아무리 빨리 둔다 그래도 여길 갖다 놓는 게 어딨어. 반칙이지, 이런 거. 상대를 방심시켜라, 이거 완전 그런 전략 아닙니까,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한 작전이었어, 진짜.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몰살. 지구가 멸망, 멸망하면 이런 느낌 아닐까요? 그냥 멸망.
뭐 이거 뭐 받아줄 필요가 없잖아 이제는. 지친다 이제 더 이상 받아주는 것도. 집을 낼라 그래. <laughs> 아, 여기 찝고 뭐 요렇게 해서 패만 노리나요? 어, 뭐야, 깜짝 깜짝 놀랐네 진짜. <laughs> 난 뭐 또 환경 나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자꾸 왜 이걸 고집하는 거지? 설마 뭐 빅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작전입니까? 이 빅 만들면 얘는 자동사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서로 빅이면? 깜짝깜짝 놀래키네 이분이 자꾸. 자, 그럼 빅 안 만들어야죠 저는. 이왕이면 유가무가가 또 보기 좋지 않겠습니까? 뭐 하는 거야? 막 줍니다 이제. 이제는 더 이상 눈에 뵈는 게 없는 거죠. 뭐 줄 수 있는 거 다 주고 있어. 안 받아도 되죠. 자충이라 먹여치지도 못해요. 뭐 이제 이런 거나 단수 치고 막아서 갈 때까지 간 거지 이제. 이 정도면은 갈 때까지 간 겁니다. 그건을 하시네. 안 됩니까? 왠지, 왠지 한 판 더 두고 싶은 이 약간의 욕심? 한 판 더 두면 딱 복귀를 안 하고 한 판 빠르게 한 판 두면 되는데, 아, 어?
대국을 시작합니다.
아, 한 판 더 둡니다. 어, 또 백이네요 제가. 뭔가 이렇게 초속기파랑 둘 때는 좀 빨리빨리 두는 게 좋은 것 같아. 재밌어. 만약에 이 판도 이분이 빨리 두면 저도 해설은 조금 자중하고, 아, 대국에 한번 심취를 한번 해볼게요. 속기바둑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진짜 오랜만에 정말 빨리 두는 분을 만나, 만나가지고 나름 재밌겠네. 약간 이득 볼 것 같은데. 뛰어나가도 되지만 안 뛰어나가고, 자, 일단, 일단 내가 할 길 한번 가볼게요. 그거 뭐 씌워도 붙여놔서 나가는 맛이 있으니까 크게 생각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빨리 두다 보니까 저도 이런 거 안 갖다 놔도 되는데, 저도 어떻게 보면 손이 이제 빨리 나오는 거죠. 어쩔 수가 없어. 빨리 두는 하고 둘 때. 이거는 뭐 붙여도 아래로 젖히면 되니까. 이렇게.
그렇다. 중앙을 붙이고 올라서겠습니다. 이런 거 먹겠다 그러면 그냥 줘버리고, 진짜로 별로 안 큰데 이런 건 먹겠다 그러면 그냥 줘버리죠. 이거 이거 놓으면 이거 젖히고 탁 들면서 탁 막아서 그냥 중앙을 정비하는 겁니다. 아, 그렇게 막아서 뭐 악수죠. 이거 설령 이 세 점을 먹는다 그래도 이 한 점이 오히려 집으로 훨씬 크기 때문에 이거는 이게 실패가 아닐까 싶고, 지금 저는 이거를 살릴 마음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그래도 살려봐야죠. 대국의 박진감을 넘, 이제 높이기 위해서 안 살려도 되는 돌 같은데 일단 그냥 살리고 봅니다. <clears throat> 이건 다 나와 끊어버리는 거야. 아, 이거 건너붙여 끊을 걸 그랬나? 응? 야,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봐도? 소장문. 이제 이, 이분 벌써 이제 이성을 잃은 거야. 안 되는 수가 이제 튀어나오죠. 넘겨주고 선수 잡고 늘고. <clears throat> 진정한 초속기. 옛날에 초속기 하면 딱 생각나는 게 이제 도장 생활할 때 형들하고 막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딱 걸고 막 십 초 바둑 둘 때가 생각나네요. 제가 제가 그때 완전 호구였거든. 반만 하니까 그 친한 형이 야, 일로 와봐 하면서 딱 불러요. <laughs> 그런 초바둑을 딱 두는데 어, 그때 생각이 갑자기 납니다. 뭐 제가 그때 실력이 뭐 엄청나게 약했고 그 형이 이제 잘 뒀기 때문에 제가 상대가 될 리는 없어요. 그래도 남자가 그 갑바가 있지 그 호손으로 뒀지. 아이스크림 날리고 맨날.
그래도 아 굉장히 재밌었는데 그때 그 시절. 해야겠다는 거죠? 아니지. 아 이거 두면 요렇게 치겠다? 오, 빨리 두면서 노림수가 있어. 당할 뻔했어. 다 죽었네? <clears throat> 뭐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죠, 여기선. 이 약간 또 축 같은 것도 잘 봐야 됩니다, 이런 거. 안 되겠죠. 하고 이런 거나 중앙을 좀 단돌이 해놓는 겁니다. 아 이거 에? 이렇게 살겠다. 아우 일단 한 대 치고. 맛이 좀 있나? 일단 여기 놓고. 갑바가 있지. 아 이거 끼워가는 이런 뒷맛이 좀 있습니까 혹시? 어 설마 설마 이런 거 좀 있나? 잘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일단은 여기 놓고. <clears throat> 되려나? <laughs> 그리고 어제 보니까 댓글에 제 머리 스타일을 보고 돈 주고 잘랐냐라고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 한마디로 그 말을 풀이를 해보자면, 야, 그 머리를 돈 주고 잘랐냐? 이렇게 이제 탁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왠지 느낌이 이게 내 친구가 댓글을 단 것 같아. 느낌이 딱 그래요. 원래 제 친구들이 제가 유튜브 하는 거를 몰랐는데 한 명밖에 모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번에 이제 만났을 때, 엊그저께 만났을 때 애들이 다 어떻게 하다 다 알게 됐어요. 그래서 걔네들이 하는 말이, 어 뭐야? 아 아닌가? 걔네들이 하는 말이, 야 악플 달아도 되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어, 달아라. 대꾸도 안 해주겠다. 근데 왠지 어제 그 돈 주고 깎았냐라는 그 댓글의 그 향기가 내 친구가 단 것 같아.
<laughs> 돈 주고 이 머리를 이 머리를 돈 주고 돈 주고 했냐 뭐 그런 뜻인데, 왠지 그 뉘앙스 자체가 어 뭐야, 어 여기 이을 뻔했네. 어 축이네 이게. 야, 이거 뭐 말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또 한 점이 이게 잡혀버리네. 그럼 뭐 루트 변경 따야 되죠. 당장 나와 끊는 건 조금 그렇고 그냥 요 정도 선에서 상변 지켜가면서 나와 끊는 거 보고, 이거 옥집이죠. 나중에 한번 물어봐야 되겠어. 야, 니가 달았지 이러면서. 내용 바둑 뭐 배울 거 없어요. 이, 이 판하고 전판은 사실 배울 게 없어. <laughs> 상대분 여기서 돌을 거두셨습니다. 일단 어 나가셨네 이제. 아, 판도 그렇고 전판도 그렇고 배울 거 없고요. 그냥 뭐 그냥 요런 여기만 조금 하면 붙였을 때 요런 거 한 점 먹었잖아요. 이게 한 점을 먹어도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게 집도 별로 안 크고 백이 두텁기 때문에 먹어도 좀 좋지 않습니다. 차라리 붙였을 때는 일단 젖히고 밀면서 중앙을 진출하는 것이 훨씬 더 낫죠. 이건 그리고 솔직히 여기 붙여서 넘어가는 것도 있는데 이거 먹어봐야 몇 집 되겠습니까? 일단 뭐 많이 쳐줘봐야 한 열 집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런 거 먹지 마시고, 이거 없어요 진짜. 그냥 뭐 속기 대국이었으니까. 저도 이러려고 시작한 건 아닌데 상대분이 너무 갑자기 빨리 둬버리니까 저도 어떻게 보면 대국에 너무 심취를 하다 보니 해설 없이 그냥 초속기로 대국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요렇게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